한 분 한 분 놀랍고도 가슴 아픈 사연들이 많아 세상에 참 다양한 일이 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독자분들이 응원도 해주는 모습을 보며 저희 가족도 응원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 이렇게 사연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의 남편을 만나면서 어떻게 저런 가족이 있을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기준의 가족이란 서로 사랑하며 보듬어주는 관계였거든요. 하지만 남편의 가족은 전혀 달랐습니다. 우선 남편과 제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남편은 제가 운영하는 파스타 가게에서 만나게 됐어요. 남편은 제 가게의 직원이었죠. 딱히 외모가 잘생기거나 하진 않았는데 순박하고 성실한 게 마음에 들어 여러모로 잘 챙겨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도 저를 잘 따르며 서로 오고 가는 정이 생기게 됐고 어느새 저희는 연인이 되어 있었죠. 2년 정도 만났을 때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결혼 얘기를 꺼냈는데 남편은 정말 미안하다며 거절을 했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니 대학도 나오지 않았고 가진 것도 없고 가족도 없어 제 부모님이 싫어하실 거라고 하더군요. 어쩐지 제 가족 얘기를 할 때면 듣기만 하고 본인의 가족 얘기는 해주지 않았었는데 그제서야 이해가 가더군요. 하지만 전 상관없었습니다. 대학이야 이미 면접 볼 때 이력서를 봤으니 알고 있었고 아르바이트생이니 당연히 가진 게 저보다 부족하다는 것도 알았으니까요. 가족이 없다는 건 저에게 시월드도 없단 뜻이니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뭐든 항상 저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는 분이기에 부모님의 반대도 없었습니다. 학력이 뭐든 제가 데려온 사람이라면 좋은 사람일 거라고 믿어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직접 보셨을 때도 순박하고 착해 보여 마음에 든다고도 하셨고요. 저희는 결국 결혼을 했고 저희 가게에서 남편은 계속 함께 일하며 가게를 잘 꾸려갔습니다. 남편은 카운터와 서빙 담당했었는데 결혼하고 보니 요리도 잘하고 센스가 있더군요. 그래서 남편에게 가게 요리도 가르치고 맡겼는데 전보다 장사가 더 잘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장사가 잘 되어 수익이 많이 쌓였고 요리할 수 있는 사람도 둘이니 2호점을 내볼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더군요. 가게 하나씩 맡아 운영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었어요. 남편과 2호점을 내는 문제로 상의를 해보니 남편도 좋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파스타집이 아니라 혹시 국밥집을 내면 어떠냐고 하더군요. 본인이 국밥은 파스타보다도 훨씬 더 자신 있다고요. 전 뜬금없이 무슨 국밥집이냐며 반대했죠. 국밥집과 파스타집의 마진율은 차이가 있다 보니 크게 수익률이 날 것 같지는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한번 맛보라며 만들어준 국밥을 먹어보니 생각이 바로 바뀌더군요. 남편의 국밥은 살면서 먹어본 국밥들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이런 국밥은 어디서 배웠냐고 물어보니 그냥 TV에서 본 요리 방법에 제 가게에서 배운 걸 좀 응용해서 만들어 본 거래요. 저는 고작 그 정도로 그렇게 맛있는 국밥이 만들어질 수 있나 의아했지만 남편이 요리에 센스가 있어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결국 파스타 가게에 2호점이 아닌 국밥집을 새로 내게 됐고 그곳은 남편이 맡아 운영을 하게 됐죠. 제가 맛본 맛있는 국밥은 단순히 우연이었거나 저만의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국밥집은 사람이 항상 만석일 정도로 대박이 났으니까요. 결혼을 하는 일이 모두 잘 되니 저희의 결혼 생활은 그렇게 행복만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남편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어요. 본인이 티를 안 내려 했겠지만 순박한 남편의 얼굴은 그게 가려지지 않았죠. 무슨 일이 있냐며 물어봤지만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했어요. 사람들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 지쳐서 그런 것 같다고요. 뻔히 보이는 거짓말이었지만 계속 같은 대답만 나올 것 같더군요. 저는 아무래도 가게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 느낌에 한동안 국밥집 쪽으로 자주 출근을 했습니다. 가게는 평소와 다름없이 잘 굴러가고 있었어요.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도 문제가 없었고 손님은 계속 만석이었죠. 가게 문제가 아니었나? 정말 피곤함이 쌓여서 그랬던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 이제 국밥집은 그만 갈까 하려던 차에 남편의 표정이 급격히 안 좋아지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누군가의 전화를 받고 나서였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남편에게 혹시 진상 손님이 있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아니라고 하고 자리를 피했지만 제 느낌에 분명 진상이 한 명 생긴 거구나 싶었죠. 그런데 잠시 후 전화가 또 오더군요. 아무래도 진상이 다시 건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건 착해서 싫은 소리 못하는 남편보단 제가 받는 게 낫겠다 싶어 제가 받았습니다.
상대방은 제 목소리가 들리자 당황한 듯 했어요. 그리고 사장님을 찾더군요. 그래서 저도 여기 사장이니까 불편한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라고 했죠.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라 제가 거기 사장님 형인데요 라고 하더군요. 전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 남편은 가족이 없었으니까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냐고 물어보려는 찰나 남편이 다시 오더니 전화기를 뺏고 전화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이런 거 상대해줄 필요 없다고 그냥 조용히 일만 열심히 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 분명히 자신이 남편의 형이라고 말한 걸 들었기에 추궁을 안 할 수가 없었죠. 이 사람이 당신 형이라고 하던데 무슨 소리야 이게? 라며 물어보니 남편은 당황한 듯 아무 말을 못하더군요. 그런 남편을 보니 뭔가 숨기는 게 있다는 게 분명했어요. 저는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하라고, 우린 부부니까 무슨 일이든 얘기하고 상의하고 풀어야 한다고. 남편은 생각에 잠긴 듯 아무 말도 못하다가 퇴근 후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걱정과 우려로 시간을 보내며 집에 갈 시간만 기다렸습니다. 불안해서 심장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여태까지 아무 일도 없던 우리 부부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게 아닐까 싶었죠. 그날 그 시간은 정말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가게 뒷정리를 마친 뒤 집에 돌아와 남편과 이야기할 시간이 됐죠. 남편은 우선 저한테 사과부터 하더군요. 저에게 말하고 싶지 않았던 과거가 있었다고요. 남편에게 가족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었다고 했습니다. 왜 그런 거짓말을 했냐 물어보니 본인은 정말로 가족이 없다고 생각하고 가족과 모든 연을 끊고 살려 했다고요. 남편은 부모님과 형, 그리고 남편 이렇게 넷이 식구로 살았다고 하더군요. 부모님은 작은 국밥집을 운영하며 살림을 꾸려나가셨는데 어릴 때부터 차별을 심하게 받았다고 해요. 언제나 장남 우선이었고 남편은 형에게 양보만 하고 살았다고요. 그냥 단순하게 가정 형편이 안 좋아 형의 옷이나 물건을 물려받기만 하는 수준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생일 같은 것도 형의 생일날에 동생인 저희 남편 생일까지 함께 해버렸다더군요. 자식이 많은 것도 아닌데 꼴랑 둘 키우면서 그러는 건 제 상식선에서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집안 형편이 힘들어도 지나친 것 같았으니까요. 웃긴 건 형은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였답니다. 자기가 장남이니 그게 당연한 것이고 남편이 받는 고통 따위는 생각하지도 않았대요. 그래서 남편을 무시하고 자주 구박도 했다더군요. 게다가 남편 부모님은 네가 비싼 돈 주고 대학을 가서 뭐하냐, 가게 일이나 도우라고 했답니다. 그 돈으론 형이 성공할 수 있는 쪽으로 돈을 써야 한다고 말이죠. 다른 건 그렇다 쳐도 대학까지 못 가게 했다는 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예전엔 장남만 우대하는 가치관을 가진 부모님들이 있었다곤 하지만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줄은 몰랐네요. 결국 남편은 부모님의 강요로 대학도 못 가고 국밥집에서 일을 했고 형은 대학을 나온 뒤 행정고시를 준비했었답니다. 그래도 그때까진 형이 잘 되면 부모님도 행복해질 것이고 자신도 그땐 행복해질 수 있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했었다는데 형은 행정고시 합격을 몇 년째 계속 실패했다네요. 학원비며 생활비 등은 계속 지원해주고 있음에도 말이죠. 그렇게 몇 년째 실패만 하더니 행정고시는 안 되겠다고 느꼈나 봐요. 형은 돌연 사업을 하겠다고 했답니다. 그저 부모님이 장남이라고 예뻐하며 원하는 대로 다 해줬으니 그런 걸 모르는 게 당연했겠죠. 문제는 부모님께서 형이 사업에 실패하고 생긴 빚더미를 동생 보고 떠안으라고 했다네요. 어차피 남편은 국밥집에서 계속 일하면 그만이니깐 그렇게 하라고 강요하니 남편은 그제야 본인을 가족으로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대요. 쌓여왔던 게 터졌는지 가족들에게 울분을 토해내고 그날로 집을 나왔답니다. 다신 자기를 찾으려 하지 말라고 하고요. 가족들은 정말로 남편을 찾진 않았다네요. 물론 남편이 핸드폰 번호도 바꿨다지만 찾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 후 아르바이트 자리를 전전하다가 제 가게에 오게 된 거였습니다. 국밥집을 하겠다고 했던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였어요. 부모님과 같은 국밥집으로 성공해서 아픈 기억을 좋은 기억으로 바꾸고 싶었대요. 남편은 이야기를 마친 뒤 저에게 가족과는 다시 상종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연락이 계속 와도 끊어낼 거라고요. 다시 만나봐야 좋지 않은 일만 새로 생길 테니까요. 전 일단 남편이 원하자는 대로 하겠다고 했어요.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남편 가족들에게 연락이 또 온 겁니다.
일주일 뒤에 만나기로 했대요. 그런데 남편의 표정이 나쁘지는 않더군요. 왜 그런가 했더니 전화로 남편의 형이 사과부터 했대요. 그동안 정말 미안했었다며 빚을 갚느라 힘들어서 남편을 찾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다시 사업 재개에 성공했으니 앞으로는 남편을 챙겨주겠다고 했다네요. 저는 좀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일단 만나는 봐야겠다 싶어서 저희 부모님과 자주 갔던 단골 한정식룸을 예약해서 그쪽으로 모셨고 며느리로서 처음 인사드리는 것이니 선물도 사갔죠. 시부모님과 아주버님은 저희보다도 일찍 와 계시더군요. 생각과는 다르게 인상은 나쁘지 않았어요. 남편을 닮아 그런가 시부모님도 그렇고 아주버님도 그렇고 착해 보였죠. 시댁 식구들은 저희를 반갑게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안아주시면서 고생 많았다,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했다 같은 소리를 하셨어요. 남편은 그런 시부모님과 아주버님의 모습에 어색하면서도 나쁘지 않아 하는 것 같더군요. 저는 의심의 눈초리를 지우진 않았지만 그래도 며느리이기 때문에 공손하게 인사드렸습니다. 그러자 시부모님은 우리 석진이 데려가줘서 고맙다고 하시면서 어떤 며느리일지 걱정도 됐는데 예의도 바르고 마음에 든다고 하셨습니다. 아주버님도 재수씨 같은 좋은 사람이 동생과 결혼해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살갑게 대하더군요. 시부모님과 아주버님이 그렇게 나오니 분위기는 나름 화기애애하게 흘러갔습니다. 특히 저와 남편의 연애 과정 그리고 결혼하게 된 과정을 들으시자 더 좋아하시더군요. 며느리가 예의만 바른 줄 알았는데 능력도 있고 당차다고 말이죠. 본인들이 아들에게 못해줬던 걸 제가 대신해준 것 같다며 몇 번이고 계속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국밥집이 성공한 얘기를 들으시고 대견해 하셨어요. 그런 재능이 있는데도 본인들 같은 가족을 만나 재능을 펼치지 못했던 것이 한스럽다고 하시면서요. 그런 모습에 남편은 잃어버린 가족을 찾은 것 같은 기분이었는지 얼떨떨해 하면서도 좋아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는 시댁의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시부모님이 운영하고 계신 국밥집은 예나 지금이나 부유하지 못하지만 먹고 살 만큼은 된다고 하세요. 다만 성실하게 일하던 남편이 나가니 처음엔 몸이 많이 힘드셨답니다.
그래서 남편의 빈자리를 그때 많이 느끼셨다고 해요. 남편이 그 얘기를 듣고 죄송스러워하니 시부모님은 지금은 익숙해져서 괜찮으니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아주버님의 경우엔 자세한 얘기는 듣지 못했어요. 사업이 잘 되고 있다고는 하시는데 어떤 종류의 사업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확실히 듣고 싶었는데 처음 만난 자리에서 꼬치꼬치 캐묻기는 좀 그래서 그냥 넘어갔었어요. 그리고 사실 성공했든 안 했든 저희랑은 상관이 크게 없었으니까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식사는 거의 끝나갔습니다. 이제 디저트와 차가 나올 차례였는데 갑자기 아주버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혹시 국밥 2호점을 내볼 생각은 없냐고요. 뜬금없는 소리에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나 남편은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거든요. 각자 자신의 가게를 하나씩 맡아서 하고 있기에 더 이상 가게를 늘릴 수도 없고 지금으로도 수익이 충분한데 괜히 신경 쓸 것이 늘면 피곤해지잖아요. 그러자 아주버님은 지금 남편의 국밥집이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 장사는 그럴 때 더 키워야 한다고 하더군요. 마침 이미 부모님이 국밥집을 운영하고 있으니 인테리어 살짝 바꾸고 레시피 공유한 뒤 저희 남편이 신경만 써주면 되지 않겠냐고요. 그럼 부모님도 장사 잘 되니 좋고 모두가 좋지 않겠냐면서 아주버님이 말씀하시는 게 설득력이 있긴 했어요. 역시 사업하는 사람이라 마인드가 다르구나 라고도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저희에게 이득이 될 부분이 많았습니다. 뭐 자세한 건 차차 정하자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며 식사 자리는 완전히 끝났고 저는 계산을 하러 카운터에 갔습니다. 부모님과 자주 왔던 단골집이었기에 그곳 사장님과는 안면이 있었는데 사장님이 저에게 같이 식사하신 분들은 혹시 어떤 관계냐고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시부모님과 아주버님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표정이 안 좋아지면서 드릴 말씀이 있으니 시간 나실 때 따로 연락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전 궁금했지만 일단 알겠다고 하고 가게를 나왔어요. 그리고 시부모님과 아주버님께 인사를 드린 뒤 헤어졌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남편은 그 이후로 표정이 한결 밝아졌어요. 아무래도 본인의 트라우마였던 가족이 불행으로 남지 않게 되었으니까요. 일이 끝나면 피곤할 텐데 항상 웃으며 들어오더군요.
그리고 그날 있었던 2호점 이야기를 빨리 진행하고 싶어 했어요. 저는 뭐 서두를 것 없으니 천천히 진행하자고 했는데 남편은 가족과 빨리 더 가까워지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2호점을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까 고민도 하고 관련된 공부도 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어느 날 식사를 했던 한정식집에서 전화가 오더군요. 그래서 무슨 일로 전화 주셨냐고 여쭤보니 그때 드릴 말씀이 있다고 연락달라 했었는데 연락이 없어서 먼저 연락하셨대요. 전 그날 정신이 없기도 했고 감정적으로도 변화가 커서 사장님이 그런 말씀을 했던 걸 잊고 있었는데 그때 들은 이야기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사장님의 말씀은 이랬어요. 그날 예약이 많아 세팅이 조금씩 늦어졌었고 바쁘다 보니 사장님이 직접 룸 세팅을 도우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제 이름으로 예약된 룸도 세팅하고 계셨는데 끝내기도 전에 시댁 식구들이 먼저 오셨다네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자리를 안내해드린 뒤 앉아 계신 상태에서 세팅하셨대요. 그때 시댁 식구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잠깐 망설이시더니 그날 시부모님과 아주버님은 자리에 앉으신 뒤 가게 평가부터 하시더래요. 이런 비싸 보이는 식당은 처음 와본다고요. 그러곤 멍청한 아들놈이 나가더니 어떻게 여자 잘 꼬셔서 성공했다고 비꼬시더랍니다. 그런 얘기를 웃으시면서 하셨다는데 사장님도 놀라셨답니다. 아들한테 저런 말을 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좀 이상한 사람들이란 생각을 하셨답니다. 왜 제가 저런 사람들과 약속을 잡았는지 이해가 안 가더래요. 그 후 일단 제 지인들일 테니 조심하라고 말해주고 싶어 일부러 천천히 세팅하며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 뒤에 나온 얘기들은 더 가관이더군요. 아주버님이 시부모님께 무슨 가게 확장 얘기를 했더랍니다. 동생 꼬셔서 2호점 열게 해야 하니까 오늘 말 조심하고 살갑게 잘 대해주라고요. 동생 집이 지금 진짜 잘 나가는 맛집이니 잘만 하면 공짜로 맛집 2호점이 될 수 있다며 좋아했다더군요. 그렇게 안 되면 최소한 레시피만 훔쳐도 된다고요. 그러다 잘 안 되면 자신들이 원조라고 하면 된다고까지 했다네요. 음식점 자체도 부모님의 음식점이 더 오래됐고 부모가 자식을 가르쳤다고 생각할 테니 자신들을 원조로 볼 것이라고요.
이때 사장님은 저와 남편이 음식점을 한다는 걸 아시기에 저희를 대상으로 저런 이야기를 한다는 생각이 드셨고 이 얘기는 저희에게 꼭 전해줘야겠다고 생각하셨답니다. 그뿐 아니라 아주버님의 사업 이야기도 전부 거짓이더군요. 그때 아주버님이 시부모님께 그런 말도 하셨대요. 자신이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사업은 잘 되고 있다는 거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된다고요. 만약 지금 국밥집에서 남편 대신 일하고 있다는 걸 알면 자신이 2호점 이야기를 꺼냈을 때 신뢰가 잘 안 갈 거라고요. 전 그날 밤 바로 남편에게 이 사실을 전달해줬습니다. 최대한 상처받지 않게 말을 조심해가면서요. 남편은 얘기를 들으면서 얼굴이 굳어져 갔습니다. 얘기를 모두 마친 뒤엔 한동안 말이 없더군요. 저는 남편이 입을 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입이 떼지기 전에 눈물부터 흘리더군요. 그 모습을 보는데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이게 가족이 맞나 싶고 돈이 뭐길래 저렇게까지 가혹하게 저럴까 씁쓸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대로 얌전히 끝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아주버님과 시부모님은 저희 남편뿐만 아니라 저까지 속이고 무시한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 2호점 제대로 진행해보기로 했어요. 그걸 계기로 한 번에 정리하려 했거든요. 남편과도 이야기했고 곧바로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주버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2호점을 빨리 오픈해야겠다고 했죠. 그러자 아주버님은 뛸 듯이 좋아하더군요. 그리고 3달 뒤에 오픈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알아서 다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주버님은 정말 고맙다며 부모님도 좋아하실 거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전 웃음으로 화답한 뒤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예상보다 빠른 시간이었던 2달 뒤 저희 부부는 국밥집 2호점을 오픈했습니다. 단 위치는 시부모님의 가게가 아닌 바로 근처에 오픈했죠. 2호점은 오픈 효과와 기존 1호점을 이용한 홍보를 통해 손님들은 문전성시였습니다. 시부모님의 가게에는 사람 한 명 보이지 않았죠. 오픈을 하고 일주일 정도 지났을 무렵 아주버님은 저희 가게로 오셨더군요. 새로 생긴 경쟁 업체가 어떤 곳인지 살피러 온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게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저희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더니 저희 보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주버님이 2호점을 차리면 여러모로 좋을 것 같다 하셔서 2호점을 차린 건데 뭐가 문제냐고 답해드렸죠. 그러자 부모님 가게에 2호점을 차리자고 했지 누가 따로 차리자고 했냐고 화를 내더군요. 거기다 우리 가게 근처에 차린 건 무슨 의도냐고 하면서요. 옆에 있던 남편이 직접 아주버님께 말했습니다. 형, 입 좀 조심하고 살아. 멍청하게 어? 아무 데서나 떠들고 다니니까 그게 내 귀에까지 들어오잖아. 아주버님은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죠. 그래서 그때 식사를 했던 음식점 사장님이 해준 얘기를 그대로 전해줬습니다. 아주버님은 아무 말도 못하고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더군요. 남편은 그런 아주버님에게 들어줄 테니 어디 한번 변명이라도 해보라고 했지만 아주버님은 그냥 돌아가더군요. 그 후 2주가 더 지나자 아주버님이 부모님과 함께 찾아오더군요. 그리곤 자신들이 정말 잘못했다며 용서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이번엔 진심이라고요. 남편은 그 진심이라는 건 지난번 식사 자리 때 진심 있어야지. 게다가 지금 같은 상황에서 나오는 게 어떻게 진심이야? 앞으로는 가족으로 볼 일 없으니까 돌아가. 그리고 다시 찾아오지 마. 라고 하곤 쫓아냈습니다. 그 후로도 몇 번을 더 찾아왔지만 저흰 상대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2달 정도 지나자 포기했는지 더는 찾아오지 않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 아주버님의 가게는 폐업을 한 뒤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은 버틸 수 없었던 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실지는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가족이 아닌 남남, 아니 그보다도 훨씬 못한 사이니까요. 가게들도 서서히 자리가 잡히면서 저희 부부는 늦었지만 2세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자식은 절대 차별받지 않고 살게끔 해줄 생각입니다. 남편은 지금도 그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가족과 관련된 악몽을 한 번씩 꾸기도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앞으로 시간이 많이 지나면 그 상처도 아물 날이 오겠죠.